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더 걸렸네요. 한, 그, 한 꼭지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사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그, 이게, 어, 처음에 들어가는 말 말고 처음 썼던 게 단 한 번도 왕의 목을 치지 못한 우리의 역사를, 어, 얘기한 겁니다. 뭐 왕의 목을 꼭 쳐야 맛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근 한 시대로 넘어갈 때 구시대를 정리하지 못한, 앙시앙 레짐을 정리하지 못한 그 부분을 좀 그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한, 그 과거와의 단절, 이게 참 중요한데, 아, 중요한 사진을 빠뜨리고 왔네요. 우리, 아, 그 뒤에, 예, 뒤에 있는 것들을 좀 앞으로 당겨야겠습니다. 우리 사진, 저 정 목사님 사진 한 팔십 번쯤에 있는 거였는데, 이 사진을 앞으로 옮기는 걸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프랑스 어땠습니까? 프랑스 혁명. 찾으셨어요? 팔십 번쯤에? 네, 프랑스 혁명. <clears throat> 아, 예, 엄청났죠. 이 엄청난 혁명을 치르고 어떻게 됐습니까? 아, 단두대에서 말이에요. 왕의 목을, 이게 루이 십육 세 목을 잘라갖고, 그, 내보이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단두대 날이 아주 이 그림인데도 시퍼렇죠. 그래서 또 마리 앙뚜아네트도 이제 그 단두대에 세웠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그 설명을 보면 그 프랑스 왕정이 끝나는 이 역사적인 순간에 이상하게도 군중은 적막했다. 환호한 게 아니고 그 머리를 내보였을 때 아마 혁명이 불러올 그 피, 잔인성을 자각했기 때문일까. 조금 보수적인 해석을 이렇게 내렸습니다만. 어, 이, 자, 우리, 우리 프랑스는 왕의 목을 치고 나가고 공화제로 갔는데 우리는 왕의 목을 치지 못했었단 말이죠. 왕의 목을 친 프랑스에서도 공화정, 공화정을 됐다가 나폴레옹이 황제 즉위하잖아요. 역사의 반동이 심했습니다. 우리는 왕의 목을 치지도 못했기 때문에 역사의 반동이 더 심했던 거죠. 우리가 승리의 짜릿한 감격이 없었어요. 해방이 됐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해방도 좀 주어진 해방이라는 성격이 강했었던 거고요. 이제 그 얘기를 풀어나가는데 이제 이 시작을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아왔다. 우리 보고 은근과 끈기의 민족이라는, 그렇게 우리가 배웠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승 선생님 말씀이 표현이었나? 하여튼 은근과 끈기의 민족이라고 했는데 바쁘다 바빠를 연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그때 제가 뭐 요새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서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을 수가 없는데, 그때 기사에는 이제 재밌게 제가 봤었던 게 이 얘기를 쓴 게 조선족 얘기예요. 조선족 부부가 그때 한 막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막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해서 몇 년이 안 됐을 때. 그래서 이제 부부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경우보다는 한쪽이 들어서 자리를 잡고 이제 다른 배우자를 초청을 합니다. 뭐 한, 그러면 한 사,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리죠. 근데 남편이 한국에 먼저 왔든 마누라가 한국에 먼저 왔든 간에 상대방이 오고 나면은 그날 저녁에 부부가 꼭 싸운다는 거예요. 뭘로 싸우느냐 하면은 그 이제 늦게 온 양반이 참다 참다가 저녁에 폭발을 하는데 뭐냐면 왜 말끝마다 빨리빨리 그렇게 하고 내가 뭘 그렇게 굼뜨게 했다고 빨리빨리를 그렇게 입에 달고 사느냐. 이제 그런데 한 두어 달 지나고 났더니 그 부인도 또 늦게 온 남편도 다 뭐, 뭐든지 얘기할 때 빨리빨리 하더라. 그래서 유학 온 외국인도 놀라는 게 빨리빨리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가 있었죠. 우리가 그렇게,
교수님 피티가 다른데요?
네?
그러니까 뒤 내용이 없습니다. 정책.
아니, 그, 그 세 개 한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네네. 근데 앞부분에 저게
아니요, 그, 그걸 복사한 건데.
그런가?
네.
네, 네, 네. 그래.
예, 예, 다시, 또, 다시 돌아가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어, 너무 바쁘게 살아오지 않았나 하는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역사에서 이 일제의 패망 얘기, 또 해방이 좀 도둑같이 왔다. 우리 윤봉길 의사의 그 한 발짝 한 발짝이 그 해방에 있다고 했지만, 그 우리가 성취한 측면보다 갑자기 온 측면이 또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그거를 우리 함석헌 선생이 해방이 도둑같이 왔다. 도둑같이 온 해방이라는 그 참 유명한 표현을 그 썼고, 박헌영이는 자다가 떡시루를 받았다. <laughs> 이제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해방마저 당한 게 아닌가. 강제 병합을 당하고 해방마저 당한 것이 아닌가. 저는 어렸을 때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김재규가 박정희를 쏴 죽였을 때 박정희를 우리가 끌어내려야 하는데 왜 유신체제 내부의 이인자가 박정희를 죽여야 하는가. 그게 굉장히 좀 어렸지만 섭섭한 마음이 들었었던 적이 있어요. 해방도 이렇게 우리가 당한 게 아닌가. 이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적인 근대화에 실패하고 제국주의 세력에 휘둘려왔다. 우리가 참 그 끈질기게 주체적인 노력을 기울였죠. 우리만큼 또 열심히 싸운 사람은 없는데, 그 우리 단 한 번 승리, 단 한 번 승리하는 그 민중가요가 있는데, 그 짜릿한 마음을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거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숨가쁘게 근대로 끌려오는 와중에서 우리는 그 왕의 목을 치지 못한 거죠. 시민혁명을 거치지 못하고 제국주의적인 근대에 편입이 됐다 이거예요. 그 제국주의의 근대에 반대하기 위해서 일어선 대표적인 게 바로 동학농민혁명이죠. 그 동학농민혁명의 구호가 뭐였습니까? 충군, 애국, 보국, 안민. 즉 우리 근대적인 걸로. 저는 동학농민혁명에 성공했으면 당연히 근대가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 근대를 준비하던 사람들의 정신세계는 아직 그 십구 세기적인 그 부분에 머물러 있었던 부분들이 어, 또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민혁명을 거치지 못하고 제국주의적인 근대에 편입됐다는 건 전근대의 부정적 요소들이 고스란히 다음 시대에 근대에 살아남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전근대의 부정적 요소를 척결하지 못하고 시민혁명을 거치지 못한 현실에서 근대 전근대 나누는 게 참 좀 어떤 때는 무의미할 정도로. 그러니까 가령 박근혜 가면은 엄폭 엎어지면서 공주마마 대접을 하는 할머니들은 외모는 근대에 살고 있고 현, 현대에 살고 있고 또 선거제도에서 현대의 민주주의 이인 일표제를 행사하고 있지만 그분들의 의식세계 속에는 여전히 봉건적인 거기에 머무르는 게 많은 거죠. 그래서 이 시민혁명의 결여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친일 청산 못했어요. 친일 청산 못한 것. 바로 이 친일파 반민특위 이렇게 잡아갔는데 반민특위 뭐 따로 강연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노덕술이가 잡혀갔는데 노덕술이가 이게 살아남았잖아요. 친원수도 보이고. 왜냐하면 국회 프락치 사건을 통해서 반민특위 만들던 의원들을 쳐버렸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백범 암살이 벌어졌는데 영화 그 암살에서는 이정재가 무죄, 친일파가 무죄받고 풀려나니까 어디선가 안옥윤과 명호가 나타나서 쏴 죽이죠. 근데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거꾸로 아니에요. 거꾸로. 무죄받고 풀려난 이정재가 안옥윤을 잡아 죽이는 게 우리 현실이죠. 그리고 백범마저 잡아 죽이는 그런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월 혁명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 오일육 또 오일육 군사 반란도 이제 짓밟혀버리고 사월 혁명을 했지만 그 다음에 박정희 정권을 또 우리 반, 그 반유신 민주화운동 그래서 그 부마항쟁 같은 것들이 이제 터지면서 박정권이 위기에 몰리고 그래서 박정권이 죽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박정희를 제대로 장사 보내지 못하다 보니까 박정희 신드롬이 나오고 박정희 동상이 서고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는 그런 불상사까지 어, 일어났습니다. 여기 민주화운동이 확실하게 장사 지내지 못하고 허무하게 보는 박정희는 지금 부활을 꿈꾸고 있다 했는데 참 시간이 많이 흘렀죠.
박근혜가 대통령이 당선됐다가 시민들의 손으로 다시 박근혜를 끌어내리는 이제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겪은 겁니다. 이런 얘기가 이제 역사책을, 역사책에 새로 쓰여져야 한다는 거, 이렇게 드라마틱한 일들이 또 많이 일어났기 때문이죠. 유월 항쟁 때는 우리가 칠 년 만에, 이 얘기는 제가 그 요새 강연 다니면서 맨 마무리할 때 우리 한국 현대사의 한, 그러니까 한 오십 년 역사를 오 분 십 분에 마무리할 때 늘 하는 얘기인데, 여기 보니까 그 대한민국사 이 첫 번째 글에다가 썼더라고요. 저도 잊어버리고 <laughs> 있었습니다. 유월 항쟁 때 직선제해서 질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습니까? 그런데 또 그걸 십 년이 흘러서 역사적인 정권 교체를 또 이뤘어요. 근데 이 역사적인 정권 교체를 이뤘지만 또 재벌개혁 같은 거 못하고 또 넘어가고. 그러니까 역사가 늘 엎치락뒤치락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즉 기회를 잡았지만 구시대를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냈습니다. 정권 교체했는데 이 제이피, 디제이피 연합, 뭐 이거 디제이피 연합을 비판만 할 수 없죠. 디제이피 연합 안 했으면 정권 못 잡는 거였으니까. 근데 디제이피 연합을 하니까 그것 자체에 발목이 잡혀서 뭐 개혁을 못 하잖아요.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